자, 안녕하세요. 네, 일 대 일 대 일 대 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저 Zerg 나왔네요. 올랜덤, 올랜덤전이고요. 나 Zerg가 나왔어요. 일 대 일 대 일도 가끔씩 하면 재밌는 것 같아요. 그 요즘에 조인 게임 눌러보면은 가끔 있더라고요. 일 대 일 대 일 방. 어, 그래서 또 들어왔고요. 뭐래 저 사람은. 뭐가 불가능해. 옵저버 보는 사람인데, 예, 말이 많네요. 예, 조용히 좀 감상 좀 하지. 아, 왜 여기 있는 걸, 여기 있는 게 왜 찍혀? 자, 먼저 일단은 앞마당을 좀 빨리 먹을게요. 예, 전 멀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야 이거. 아, 내 드론! 정신 차려. 아, 이 드론 왜 이래? 정신을 못 차려요. 정신 나갔나요? 아, 쟤 왜 저래. <laughs> 흰둥이 왜 저래. 아! 열한 시 저그네? 이런. 하필 열한 시가 저그야? <laughs> 진짜 말 많네요. 이 맵이 이상한 것 같은데? 투혼 맞아? 여기 앞마당 안 먹는 것 같아요. 구드론인가? 아, spawning pool 지어야 되는데 늦었다. 아, 이런. 어, 입구에 처리를 하네. 입구 언덕에 처리. 음, 좀 방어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한 것 같아요. 저는 좀 과감하게 앞마당을 먹었거든요. 그 다음 앞마당 먹는 건가 이걸로? 저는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다 hatchery 하나 지을게요. 멀티 쪽에 먹고 싶긴 한데 그거는 진짜 도박이라서 위험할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위험한 플레이가 될 수도 있어서 조심하는 게 좋거든요. 링 좀 뽑을게요. 그 다음에 한 사 링 정도 뽑으면 좋을 것 같아. 흰둥이 할 짓이 없나봐요. 네. <laughs> 옵저버방이 옵저버방. 그래서 흰둥이가 옵을 보면서, 네, 채팅을 많이 하고 있네요.
요 정도쯤에다 여기, 여기 위에다 놔야 되나? 성큰 하나 정도는 지어놔야 되겠죠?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. 다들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뭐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뭐지? 다섯 시는? 아, 테란이네? 메카닉, 메카닉인데 저쪽? 네, 뮤탈로 가는 게 좋겠죠? 챔버 하나 올려놓자. 심시티. 들어가자, 들어가자! 나도 모르게 한 마리 들어왔어, 근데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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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잡히면 안돼. 돌아다니는 거예요, 이렇게. 짜증나게. 게이트. 아! 아, 죽으면 안 됐는데. 아, 신경을 못 썼어. 여기 lair 올라가고 있고, 챔버 올라가고 있네요. 근데 레이스인 것 같은데 다섯 시 보니까 대충. 아, 진짜 말 많다 쟤. 드론을 많이 뽑아야 돼요. 여기다 spore 하나 깔아놔야 될 것 같아. 왠지 느낌이 안 좋아. 멀티 하나 먹고 싶은데 센터 멀티 한번 먹어볼까요? 도박을 한번 해볼까? 도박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여기, 여기 도박이다 진짜. 아, spore 아파. 앞마당 가스 이렇게 먹고 있네. 파랑은 완전 방어적으로 하는구나. 하긴 일 대일 대 일이니까 예, 저렇게 하는 게 무리도 아니죠.
스포 좀 깔아놔야 되겠다. 위험해. 열한 시는 제가 볼 땐 뮤탈리스크거든요, 이거. 저도 뭐 물론 뮤탈리스크이긴 하지만 뮤탈 뽑을 준비. 찍습니다, 이제. 찍어! <clears throat> 센터 멀티 안 걸리면 진짜 대박인데 걸릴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. Spire 하나 더 올리자. 이쪽 가봐야지. 여기 멀티 완성됐다. 여기 가스 멀티 완전 개꿀이잖아요, 여기 이쪽이. 저 먹는 게 진짜 효과가 좋을 수도 있어. <laughs> 울트라 두 기 나왔대. 가스 멀티가 대박이거든요, 저 센터 쪽 먹으면은. 제가 볼 때는 저기 먹는 사람이 진짜 완전 좋은 것 같아. 제발 걸리지 말자. 이 사람 뭐해? 어, 골리앗이야? 오, 골리앗 개많아. <gasps> 근데 앞마당을 안 먹었어. 아, 이거만 깨자. 이거만, 이거만. 오케이, 이거만 깼고요. 저쪽 가스를 진짜 많이 먹어야 돼. 본진에 캐논 안 지었, 안 지었나? 오, 나이스. 게이드. 아, 내꺼 멀티. 아, 내 가스 멀티. 아, 가스 멀티 중요한데. 난 여기 넥서스만 날리면은 또 모른다. 여기 뮤탈 있지롱. 아, 이거 못 깨나? 도망가, 도망가, 일단 도망가. 어, 개판이네, 개판.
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. 아, 센터! 센터! 아, 저 멀티 깨진 게 크다. 저쪽 뮤탈로 그냥 지키러 갈 걸 그랬나? 센터 가스가 진짜 필요한데. 여기 먹자. 여기랑 여기 동시에 두 개 다 먹어. 그냥 과감하게 먹자. 아, 저 한시 저 넥서스 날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가면은. 지금 가스가 많이 없기 때문에 가스 멀티를 많이 먹어줘야 돼요. 열한 시는 근데 뭐하냐. 저 가스통 깨버리자 가가지고. 아, 방업 눌러야 되는데 가스 역시 부족하네. <laughs> 나도 가스 진짜 모자라. 내가 할 말이야. 어어, 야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세요. 저기 가면 안 돼요. 아, 이 가스멀티 진짜 완전 먹어야 되는데. 어쩔 수가 없네. 아, 진짜 가스 너무 먹고 싶다. 일 대일 대 일은 진짜 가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특히 저그 대 저그전으로 봤을 때는. 아, 이게 제가 분명히, 어? 분명히 이거를 플토 쪽으로 가면은 문제인 게 뭐냐면은 저한테 뒤통수가 올 수가 있어요. 뒤통수 공격이. 그래서 섣불리 나서질 못하겠어. 여기 많이 좀 막아놨나? 어, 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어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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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가지마세요. 가는 거 아니에요. 저기 가면 안 돼요. 열두 시 멀티 없네. 근데 파랑은 어차피 멀티가 없잖아. 그래, 가스 많이 부족할 거란 말이에요. <laughs> 진짜 시끄럽네. 말도 안 되는 소리, 네, 하고 있죠.
지금 제가 제일 유리한 것 같은데요? 가스 멀티를 그래도 제가 그나마 많이 먹어서. 근데 이게 계속 가야 될 텐데. 스포도 많이 깔아놓고 sunken도 많이 깔고 럴커도, 아 럴커도 해야 되는데 미치겠네. 뭐야 저 옵저버. <laughs> 강력한 우스모브레. 어, 야, 얘네, 얘 온다, 얘 온다, 얘 온다. 가스 먹자 빨리. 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어, 도망가. sunken으로 이 악한 점사해야 돼요. 일로와, 들어와봐. 고마워, 꼬라박아줘서. 근데 확실히 유한이 가스가 부족하니까 장난 아니다. <laughs> 근데 도대체 주황은 뭐하고 있는 거야? command나 먹어야 되겠다. 안되겠다. 유한에서 command 먹방을 합니다. 안 가. 더 모을 거야. 파랑을, 파랑한테 한번 가서 저 가스 멀티를 깨야 되겠어. 파랑 많이 모아놨나 병력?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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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일로와. 퀸 한 마리 뽑고 command 먹방할 준비할게요. 근데 왜 여기 다 overlord가 선택이 돼 있죠? 퀸 나오면은 바로 다섯 시 쪽에 있는 거 먹을 거예요.
가자. 가자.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command만 먹으면 돼. 아, 근데 자원 다 먹었네 여기. 먹어, 일단 먹어. 그렇지, 먹었다. 아니 얘는 무슨 씨 장난하나. 손해고 모으고 가네. 이거만 깬다. 오케이. 그리고 이쪽 가서 커세 여기 많은 거 아니야? 어, 너, 너, 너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쏘지마, 쏘지마. <laughs> 쏘지마, 쏘지마. 뭐야, 한 명 죽었는데? 뭐지? 누구 나왔어? 파랑 나간 거야? 어, 파랑 나갔네? 파랑 끝났나 본데요? 뭐 어떻게 된 거야? 아, 근데 커세어가 많아서 이게, 아, 그레이트 스파이를 가야 되나 아니면 업그레이드부터 가자. 내 본진 자원도 이제 곧 있으면은 고갈이 될 것 같은데. 근데 중앙이 진짜 골리앗이 엄청 많아서 이거 위험해. 탱크는 근데 없는 것 같아. <laughs> 그래, 와봐 한번. 싸우자. 파랑 어떻게 된 거지? 왜 나갔지? 어, 여기 자원 다 끊겼네. 어디서 멀티 먹으려 그래, 씨. <gasps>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개 많아.
<gasps> 졸래 많네 저거. 아, 저거 안 잡혀. 저 어떻게 막지? 아칸이 너무 많은데. 올라와봐 한번. 막았다. 열두 시 먹었을 것 같은데. 좋았어. 깨버려. 아, 야, 얘 여기 날 자꾸 칠라 그래. 어, 어, 야, 야, 잠깐만, 템플러. 어, 안돼, 안돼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템플러 개 많네. 아, 뭐야. 연두 뭐지? 연두 튕기는 거야? 근데 중앙이 병력이 너무 많아서 메카닉 저거 어떻게 잡지? 큰일 났네. 가디언으로 가야 되나? 근데 vessel 없는 것 같은데, 다섯 시는. 튕겼나봐. 연두 만약 안 튕겼으면은 어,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근데 진짜 너무 뮤탈만 고집했나 내가? 튕겼다, 튕겼다. 이러면은 또 모르지.
근데 보니까 이거 defiler 가면 될 것 같은데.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. 지금이라도 조금 넘어가자. <laughs> 몇 시네. 오, 야야야, 여기로, 여기로, <laughs> 왜 여기로 와. 왜 여기로 와. 왜 거기 있어. 기다려봐. 나 가디언 가자. 아, 미네랄이 없네. 탱크 먹자. 가자, 가디언아. 나 삼삼업이야. 너 몇 업이야? 어, 삼이업이구나. 미안. 와씨. 여기 defiler 어디 갔지 근데? 아, 미친 골리앗. 이거 내가 이긴다. 삼삼업의 힘을 보여줘. 야, defiler 어디 갔어? 야, 잠깐만. 탱크 개많아. <laughs> 잠깐만. 탱크 봐. 내가 이겼다. 나가세요, 빨리. 아, 지지치면서 결국엔 나의 승리가 됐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재밌다, 이거.